안녕하세요. 높은뜻정의교회 사교구를 담당하는 서보경 목사입니다. 제가 이번에 말씀 돋보경이라는 채널을 새롭게 시작했습니다. 사실 오늘 급하게 이름을 지었는데요. 말씀을 돋보기로 말씀을 돋보이게, 말씀 돋는 보경 목사가 말씀 한번 제대로 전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교회와 목회 현장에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세계적인 미래학자죠. 유발 하라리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온라인 강의가 앞으로 증가할 것이다. 그래서 말씀 돋보경은 미래를 대비하면서 신개념 경건생활 콘텐츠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성도님들이 하루를 시작하시거나 또 마무리하실 때 약 5분 정도 같이 찬양하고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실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요한복음을 약 5달에 걸쳐서 함께 보게 될 텐데요. 이 요한복음을 마스터하셔서 한 차원 높은 삶의 질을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한 사복음서는 각 복음서마다 시작 포인트가 다른데요. 마가는 선지자의 예언으로, 마태는 아브라함으로 시작하고 누가는 아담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아예 세상에 처음으로 가버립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런데 이 말씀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로고스라는 말인데요. 이 헬라 철학에서 최고의 가치로 여겨졌던 이성 혹은 지혜라는 뜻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 요한이 이 로고스 개념으로 말씀을 풀어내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러니 당시 사람들로서는 이 말씀에 대한 관심이 아무래도 컸겠죠. 그런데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이 로고스보다 더 뛰어난 것이 말씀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의 큰 그림은요, 로고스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에 있습니다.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생명과 빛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죽음과 어둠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이 세상에 생명과 빛을 주는 존재, 그것이 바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바뀌려면 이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답을 찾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생명이라는 것이 창조주에게 순종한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피조물의 생명이 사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은요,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춰서 하나님께 순종하도록 만듭니다. 얼마 전에 한 성도님께서 거액을 저에게 성금을 하시면서 필요한 데 쓰라고 하셨습니다. 그 돈을 받은 저는 다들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하는데 저 혼자 다 쓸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교육부 치킨 이벤트에 좀 돈을 드렸고, 또 우리 교육부 전도사님들 식사 대접하는데 그 돈을 다 썼습니다. 그 돈을 다 쓰고 나니까 한 3초 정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조금 남길 걸 그랬나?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생각이 의미 있네 라는 생각으로 바뀌더라고요. 집사님의 행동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생명과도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빛은 저에게 비춰졌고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즐겁게 웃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을 따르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고 그 안에 순종이 있으며 그 빛으로 어두움을 물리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생명의 말씀에 순종하셔서 어두운 세상과 우리의 삶을 밝게 비춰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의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오늘도 빛 되신 주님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 비추이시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오늘의 찬양 빛 되신 주를 부릅니다.
빛 되신 주 어둠 가운데 비추사 내 눈 보게 하셨네. 예배하는 선한 마음 주시고 참 소망이 되셨네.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오 사랑스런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초대하시고 말씀이신 하나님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고 빛이 있음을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은 여전히 죽음과 어두움에 놓여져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초보여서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좀 더 말씀에 익숙해지게 하셔서 인격이신 말씀을 만나고 우리 마음에 날마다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빛을 비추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의 것이 되게 하셔서 우리의 모든 일상이 생명과 빛으로 차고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